제이 절 일원상의 신앙. 일원상의 진리를 우주 만유의 본원으로 믿으며 제불제성의 시민으로 믿으며 일체 중생의 본성으로 믿으며 대소 유무의 분별이 없는 자리로 믿으며 생멸거래에 변함이 없는 자리로 믿으며 선악업보가 끊어진 자리로 믿으며 언어명상이 돈공한 자리로 믿으며 그 없는 자리에서 공적영지의 광명을 따라 대소유무의 분별이 나타나는 것을 믿으며 선악업보의 차별이 생겨나는 것을 믿으며 언어명상이 완연하여 시방삼계가 장중의 한 구슬같이 드러나는 것을 믿으며 진공묘유의 조화는 우주만유를 통하여 무시광겁에 은현자재하는 것을 믿는 것이 곧 일원상의 신앙이니라. 제삼 절 일원상의 수행. 일원상의 진리를 신앙하는 동시에 수행의 표본을 삼아서 일원상과 같이 원만구족하고 지공무사한 각자의 마음을 알자는 것이며, 또는 일원상과 같이 원만구족하고 지공무사한 각자의 마음을 양성하자는 것이며, 또는 일원상과 같이 원만구족하고 지공무사한 각자의 마음을 사용하자는 것이 곧 일원상의 수행이니라.